순서대로.
아, 예.
인성 君のお願いします。
아, 제가 준비한 그 말이 있긴 한데,
네.
일단은 그럼 그냥 하겠습니다.
準備したコメントはあるんですけれども、じゃあ自由にやりますね。
저희 일본에 오랜만에 왔잖아요, 그죠?
僕たち日本に本当に久しぶりに来ましたよね。
아닌가?
違います？
네, 아무튼 이번에 공연 또 준비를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되게 감사한 마음을 갖게 되는 새로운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今回の公演を準備しながら、改めて皆さんに感謝する、そういった気持ちが強くなった、そういった時間でした。
왜냐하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본인들의 일과 뭐 직장과 시간들이 있는데 그거를 이제 저희를 보기 위해서 시간을 내서 와주신 거잖아요.
なぜかというと、皆さんはそれぞれご自分の仕事だったり会社だったりプライベートの時間があるんですけれども、僕たちのためにわざわざ時間を割いて会いに来てくださるということですよね。
네. 그래서 저희들끼리 이제 연습하면서 이야기를 할 때
で、僕たち練習をしながら、いろいろ話すんですけども、
앞으로 시간이 얼마나 흘러서 여러분들이 얼마나 계시던 간에
これから時間が経って皆さんがどれぐらいいるかに関係なく、
관절이 허락하는 한
僕たちの関節が許す限り、
점프도 뛰고 눕기도 하고
ジャンプも横になったりジャンプしたり、
노래도 많이 불러드리겠습니다.
歌もたくさんお届けしたいと思います。
그때까지 저희 손 잡고 같이 가주실 수 있죠?
それまで一緒に歩んでくれますよね。